안녕, 안녕. 어우, 버터 배우님 만세! 오랜만에 나랑나의 브레드이발소 캐릭터들이 다 모였어요. 애니메이션 대표 선수들끼리 붙는 나랑나 월드의 눈치 올림픽에 출전하기 위해 대표 선수를 뽑을 건데요. 만세! 여러분들 중에서 우리 베이커리 타운의 대표 선수를 뽑겠습니다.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베이커리 타운의 대배우 버터. 오, 느끼한데 멋있어. <laughs> 자, 그럼 날카로운 질문을 하는 캐릭터들을 뽑도록 해보겠어요. 다양한 조건 많이 많이 부탁해요. 자, 그럼 저부터 할게요. 어, 얼굴에 마이크 없으면 공 빼. 일단 통과. <laughs> 내 차례인가? <laughs> 에, 나처럼 짭조름하지 않으면 공 빼. 탈락. 응? 왜? 기본적으로 모든 디저트에는 소금이 들어갑니다. 어? 짭조름 맛을 느끼는 디저트가 여기 깔렸습니다. 아, 이런, 이런. 의외인데요? 좀 오래 갈 줄 알았는데. 어? 아이스크림 소년이다! 나처럼 보호장비 안 쓰면 공 빼! 오! 어디 한번 증명해 보실까요? <laughs> 저 이거 벗으면 녹아요. 빨리빨리. 오, 좋아요. 그렇게 구체적이고 자신만이 갖고 있는 강점을 이용해서 조건을 말한다니 무조건 통과! 야호! 와, 밀크다! 밀크다. 몸에 네 가지 색상이 있으면 공 빼! 우와, 아주 구체적입니다. 무조건 합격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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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로봇 윌크 사장님, 내 자네에게 거는 기대가 아주 커. 여기서 잘만 하면 내가 아주 최고급 기름을 몸에 뿌려주겠네. 알겠습니다. <laughs> 로봇 윌크 우승한다. 여기서 몸에 스테인레스와 강철로 이루어지지 않은 캐릭터 공빼. 오! 이것 역시 로봇 윌크만의 최대 강점. 합격! 야호! 어, 어, 오, 브레드 이발사님. 아, 오늘 특별히 이발소 문을 닫고 여길 왔어. 그렇기 때문에 난 꼭 우승을 해야 돼. 어, 뭘 할까? 아이고, 생각이 안 나는데. 저, 사장님! 어? 코수염, 코수염. 어, 여기 코수염 없으면 공 빼! 역시 자신의 특징을 잘 살린 브레드 이발사님 무조건 합격! 야호! 어, 쪼코양도 참가를 하셨는데 웬일이시죠? 사장님이 참가를 했어요. 그럼 조건을 말씀해 보시죠. 나보다 이 게임 더 하기 싫은 사람 공빼. 응? 신선합니다. 네? 신선하다고요. 아마 나랑나 눈치올림픽 중에 그런 조건이 나오는 건 최초인 것 같은데요.
Yes!
합격! 뭐야, 하기 싫다는데. 합격! <laughs> 자기 몸에서 초코와 딸기 맛이 안 나면 공빼! 역시 브레드 이발소의 컵케이크들만이 할 수 있는 조건이네요. 무조건 합격! 야호! 머리에 빨대 안 꼽았으면 공빼! 음, 일단 합격! 일단? 일단 합격? 어, 프레첼 숨겨! 삼 대 일 이상으로 안 싸워봤으면 공빼! 음, 탈락. 왜요? 나중에 신비아파트 팀들하고 붙으면 뭐 삼 대 일은 웃을 겁니다. 어, 정말요? 거, 거긴 무서운 팀이 나오는구나. 그럼 저는 농구하러 갈게요. 어, 나도 딱히 할 말은 없는데. <laughs> 귀여워. 머리에 빨대 없으면 공빼. 아까 했어요. 탈락. 수. 나보다 안 예쁘면 공빼. 어우, 탈락. 아, 대배우님. 아쉽지만 그런 질문은 너무 하찮아요. 괜찮아요. 대배우님 만났으니까 됐어요. 안녕. 어, 마지막 참가자고요. 마지막 참가자 아니면 공빼. 오, 일단 합격. 야호! 이렇게 해서 일단 합격하신 세 분과 찐으로 합격하신 하나, 둘, 셋, 여섯 명. 어, 일단 합격하신 분들 모두 탈락. 저 그럼 같이 사회봐도 돼요? 좋아요. 아! 자, 이렇게 일 차 합격하신 로봇 윌크, 아이스크림 소년, 초코, 윌크, 브레드 이발사님, 그리고 컵케이크님. 자, 이 단계 게임을 진행할 텐데요. 문제 드릴게요. 한 분씩 정답을 얘기해주세요. 사 나누기 이, 이, 어? 나, 나눗셈? 나눗셈이 뭐예요? 이런 법이 어딨나? 나눗셈 문제가 왜 나와, 눈치 올림픽에? 어어어어어, 이발사님, 다른 애니메이션 캐릭터들하고 붙으시려면 아! 기본적인 수학은 필수입니다. 그들은 숫자로도 조건을 얘기하기 때문입니다. 어? 아니 뭐 그런 애니메이션이 다 있어? 어쨌든 육 나누기 이 몰라요. 칠 나누기 오, 이. 초코양은 어떻게 그렇게 빨리 맞히시죠? 그러니까 제가 카운터에 앉아있죠. 아, 계산을 잘해야 되죠? 맞습니다. 구 나누기 삼. 어, 구 나누기 삼, 아홉 개를 세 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삼? 정답! 십이 나누기 육. 아니 내가 이발만 할 줄 알지 그런 걸 어떻게. 이요, 이, 이. 오, 정답인데요. 이발사님 어떻게 되신 거죠? 그냥 엄살 좀 부려봤어요. 마지막 컵케이크 양 십이 나누기 삼. 어, 십이 나누기 삼? 어, 사? 어, 정답! 아니 뭐야, 왜 이렇게 다들 잘하는 거야? 다시 처음부터 십오 나누기 오. 띠딕 띠딕 삼. 정답! 잘한다! 잘한다! 어, 십육 나누기 사. 십육 나누기 사. 너무 쉽네. 아이, 초코 틀려, 틀리라고. 어? 왜요, 사장님? 하기 싫다며 왜 이렇게 열심히 해? 아, 맞다. 까먹었네. 일이요. 예? 아니, 계산원이 그런 걸 틀리나요? 네, 그래서 돈 더 받을 때 있어요.
아, 이건 몰랐던 사실. <laughs> 됐죠, 사장님? 오늘은 퇴근할게요. 어, 어, 퇴근해, 퇴근해. 이렇게 해서 원래 이 단계에서 뽑으려던 네 분이 뽑혔습니다. 만세! 이번 삼 단계 눈치 올림픽의 꽃, 눈치공이 나왔는데요. 실전이다 생각하고 날카로운 질문들 많이 던져주세요. 띠딕 띠딕, 로보트 아니면 공빼. 어우, 훌륭합니다. 훌륭해요. 우와, 로보트. 브레드 이발소에서 청소하는 역할 아니면 공빼. 오, 아니 나까지 빼게 되지 않았나? 죄송해요, 사장님. 아, 사장님 아니면 공빼. 오, 오. 역시 삼 단계까지는 아무나 올라오는 게 아니었네요. 어, 민머리 아니면 공빼. 민머리? 민머리 아무도 없는데요? <laughs> 우, 우와, 진짜 민머리였어. <laughs> 나 정도는 돼야 민머리죠. 요, 요. 우와, 정말 센데요? 어, 여기서 입이 열리지 않으면 공 빼. 응? 어? 무슨 말이야? 입이 뭐가 열려? 헉! 우와! <laughs> 역시 우리 로봇 윌크가 짱이라니까. <laughs> 오, 어머, 큰일 났어요. 로봇 윌크를 빼고 모두 공이 하나씩밖에 안 남았네. 윌크, 윌크. 네, 사장님. 자폭해. 예? 자폭하라고. 쟤 데리고 자폭해. 아니, 네가 여기서 무슨 말을 하든 내가 떨어질 거 아니야. 그, 그렇죠. 여기서 날 살아남게 해주면 예, 근무 시간을 더 길게 해줄게. 근무 시간을 더 길게? 그러면 윌크, 넌 위대한 이발사가 될 수 있어. <gasps> 알았어요.
웜에.
브레드 이발사님이 윌크를 꼬신 것 같은데 과연 윌크는? 우유 공 빼! 어? 그럼 네가 죽는데 상관없어. 공 빼! 어, 우리 둘만 빼네. 예, 사장님 화이팅! 어, 그래. 이발소에서 만나자고. 네. 이렇게 셋이 남아버렸어요. 이젠 모두 동등하게 공 하나씩이라. 어, 너무 쉽구만요. 식빵 아니면 공 빼! 예? 예? 이렇게 해서 둘이 탈락이 되면 안 되는데? 어? 무슨 말이야? 사 단계 게임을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브레드 이발사님 결승전! 어, 좋아 좋아. 약간 애매합니다만 이 상태로 사 단계 진행합니다. 사 단계는 다른 세계관, 즉 다른 애니메이션의 문제가 나오는데요. 일단 두 분 중에 먼저 맞추신 분이 브레드 이발사님과 계속해서 진행하실 수 있겠네요. 윌크, 명심해. 너에게 최고급 기름을 선사해주겠다. 아, 알겠습니다. 삐리리릭. 자, 먼저 신비아파트 문제. 삐릭삐릭 삐릭삐릭 빨리 내세요. 현재 뱀파이어의 왕은? 어, 시온! 땡! 어, 시온이 아니었나? 어, 참고로 시온과 가족이죠. 어, 어, 이안? 오, 로봇 윌크 결승전 진출합니다. <laughs> 이렇게 결승전에 올라온 로봇 윌크 그리고 브레드 이발사님. 이번엔 포켓몬 문제를 내겠어요. 여러분도 한번 맞춰보세요. 어떤 캐릭터에 대한 설명인지 듣고 대답해보세요. 배가 아프지 않아요. 에, 피카츄 땡. 오, 조금 더 들어보지. 몸에 곰팡이가 피어도 신경 쓰지 않아요. 어, 뭐 그런 캐릭터가 다 있어? 그럼 죽었나요? 아닙니다. 아주 잘 살아있어요. 많이 먹어요. 지금까지 내용이 다 이상한 걸 보니까 이상해 씨? 아니에요. 어, 그러면 이상해 꽃! 아니라니까요. 어, 뭐지? 결정적인 힌트. 먹을 때 빼곤 일어나지 않아요.
헐.
그게 정말 살아있는 거 맞아요? <laughs> 윌크, 윌크? 네, 사장님. 걔 있잖아, 걔. 녹색 그 맨날 뒹굴뒹굴거리는 누워가지고 잠만보? 어, 어, 잠만보! 오! 이렇게 해서 브레드이발소 애니메이션의 대표 선수는 브레드 이발사님 만세! 아이, 선생님, 그래도 결승전까지 올라왔으니까 기름은 쳐주실 거죠? 우승을 못하면 돈이 없잖아. 어떻게 기름을 쳐줘? 어, 브레드 이발사 공격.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난 돈이 필요하다. 저기, 이거 우승하셔도 돈을 주지 않아요. 어? 아, 뭐야? 그러면 뭐가 좋은 거죠? 다른 애니메이션 캐릭터들과 경쟁을 해서 또 우승하시면, 우승하면 그땐 돈을 주나? 그냥 우승자가 되는 거예요. 어? 로봇 윌크, 애초부터 아주 형편없는 경기였어. 따라와. 형편 없다. 돈도 없다. <laughs> 저기 마카롱 양? 네, 이발사님. 우승 상금이 없다는 게 사실인가요? 네. 하, 이거 참 곤란하게 됐구만. 무슨 문제라도 이발소 문까지 닫고 왔는데 상금이 없다니 이게 말이 되나? 돈보다 명예가 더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렇게 대표 선수가 되신 만큼 우리 베이커리 타운을 위해서 반드시 대표 선수는 있어야 합니다.
Yes!
그게 바로 이발사님이신데. 아, 거기까진 생각을 못했구만. 윌크! 윌크! 아, 네, 나 대신 나가. 네? 아, 어차피 정답도 다 네가 알려줬잖아. 저 그러면 야근을 시켜줄 테니까. <laughs> 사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근을 시켜주신다니 감사합니다. 아, 난 그럼 이발소 문을 열러 가야지.
웜에.
어, 그러면 브레드 이발소의 대표 선수는 본의 아니게 윌크 만세! 더 큰 경기에서 다시 뵙도록 하죠. 또 만나요. 아, 신난다.
베이커리 타운의 대표 선수 선발전도 끝나고 다음 주는 과연 어떤 애니메이션의 대표 선수를 뽑을지 나랑나 눈치올림픽 또 기대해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그럼 안녕!
나랑나.